의견 들어봐야 소용이 없기 때문에 토론을 종결하고 표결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표결 방법은 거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그 간사님이 너무 많이 하셨습니다. 예. 일단 의결하고 그다음에 기회 드리겠습니다. 현안질의 불출석 증인 고발의 건에 대해서 이의가 있으므로 표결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표결 방법은 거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안질의 불출석 증인 고발의 건을 찬성하시는 위원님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유임까지 그렇게 두둔을 하시면은
자, 몇 명입니까? 예, 반대하시는 위원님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근데 그러시면 이해를 하겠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반대하시는 위원님 안 계십니까? 예, 예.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표결 결과 찬성 12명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불출석 증인 고발과 관련한 고발장 작성 등은 위원장에게 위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